아 네, 네. 네. What's your name? My name is Wasim. Wasim. Yeah. So, 저도 이런 모습을 기대해 왔는데 여기 차들이 너무 많아요. 좋은, 차들이 yeah. 많아요. 좋은 차들. 그이 이제 막 그런. 이요 여기 사람들이. 여기 서워지금 신축 모스크네요, 여기. 와. 저위 산에 그 높이까지 사람들 이 사는 거 보세요, 여기. 와. 이쪽이 참 멋있네요, 이쪽에. 이쪽에 바로 이게 모스크 하나 있고, 여기 누가, 무덤이라고 그러는데, 이 근처에 이렇게 산이 두 개가 있어요. 그 산에 올라갈 수 있으면 한번 올라가서, 어, 한번 그 로컬사람들 어디 사는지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물을 마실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예. 식수 식수로 나와서 사람들 물 받아가고 있습니다 저기 예. 그 식수도 상당히 쉽지 않은데 여기 식트통에서식스를 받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바로 그 다리 옆에 시장통 앞에 택시들이 그 합승 택시 지금 여, 영업하고 있습니다. 얘. 여기 시야 종류 팔고요. 이 새들. 네. 예. 다별하게 쉬고 많아요 이쪽에 호박씨. 그런데 이런 개천 느낌의 그죠? 위에 모습가 보이고 바로 뒤에 산도 있고 주변에 다 산입니다. 예. 이쪽도 저 위에 산 위까지 이제 사람들이 올라가야 되는데 물은 상당히 탁하네요, 이게. 예, 기저귀도 팔고 뭐 다양하게 사람들이 어 오,야,야,야,야,야. 간다, 바삐, 저번. 사천 주변으로 이렇게 예 건물들이 이쁜 건물들이 꽤많아요 이쪽에. 예전에 굉장히 그 고급 지역 같은데 여기 보면 암 암진점도 있고, 옆에서 장사도 하는 사람도 있고 예 여기 괜찮은데 여기 사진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laughs> 예, 지퍼 열어놓고 다니네, 두까지 안녕 l l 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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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종류, 예, 그 천, 예, 모직 종류, 여자 l 종류 그런 걸쫙 있습니다. o h e o h e o h Kebab. Kebab. Oh. Mm. Kebab. Kebab. Şabli kebab. Şabli kebab. Şabli kebab. Yeah, oh, şabli kebab. Ya yeah. yeah, gene acı kambul. Aha. Şiş puras. Wow, you selling the all those like uh, fabric. Ah. Uh -huh. For the gentleman. Uh -huh. Uh -huh. Like this. Çola. Çola. Peron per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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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on. Peron. Hey sole. With all Tehran. Sole, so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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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Chinese? Korea? Oh, i Korea, Korea, Korean Korea, Korea, Japan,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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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Korea. Korea, Korea. You look handsome. <laughs> no, only, only the English and Korean. Only. You speak English, but ich weiß German, Dutch. German, Dutch. You speak in Germany, okay? Yeah, German. Okay, nice. Urdu, Zargari, Dari. Urdu, Urdu, Dari, oh my god, six five languages, six oh. languages. Wow, wow. Yeah. what is your name? <laughs> Somali kebab. Somali kebab. Oh, Chabul kebab. Kebab wala, Burkum Chab. Very good. Uh, which is awesome. Listen. Somebody came out very nice. Speaking exemple. I mean, uh, in Almani. Awesome. Awesome. Hmm. Brought as awesome. Two more ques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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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more question. Two more question. Two more question. Two more question. Two

아~~ а к так, т 아 к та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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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 а 다 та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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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а к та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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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 아 к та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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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 а 다 지금 세시을 가야 되는데, 세시장 가기 전에 벌써 힘이 쩍 빠지네요. 세시장 예. 가기 전에 예, 많은 일들이 있네요. 예. 예, 여기 그. 통역, 구역, 통역관을 쓰려고 그러, 그랬는데, 아마 통역을 으면 아마 더 부자연스럽게 통역이 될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 제가 느낄 수 있는 만큼, 제가 소통할 수 있는 만큼만, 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냥. 예. 그 언어가 뭐 중요하지만 또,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곳에서는, 어, 평과가 잘못 썼다가는 더 그쪽으로 풀려갈 수 있으니까 제 위주로 제가 느끼는 대로 한번, 평용을 한번, 한번 만남을 가, 가져보겠습니다. 이 예. <laughs> 그 정도 이제 카볼 시내를 보셨으면은 그 기존에 갖고 있던 미디어에서 갖고 있던 그런 모습과 조금은 다를 거예요, 아마. 이쪽에서 실상을 보여드리면은 예, 지금 완전히 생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 시장 골목을 예, 뭐 어떤 분들은 뭐어브칼 쓰신 분도 있고요, 그 차돌만 쓰신 분도 있고요, 아니면 니칸만 쓰신 분도 있고, 되게 다양합니다. 예, 예, 거의 안 하신 분도 있고요, 예, 그각그 그... 그 민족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그런 부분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저기, 어, 불카는 저기, 칸다하루쪽 있죠? 파슈툰 그쪽, 그쪽 문화입니다. 그쪽 걸쳐고, 여기 대부분, 보시죠? 스카프만 하시는 분도 꽤 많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그, 그 미디어에서 접했던, 음, 미디어가 틀린 건 아니죠. 예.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일일적으로 불카를 쓴다. 그건 아닙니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잠깐 그, 그 셀퍼노트 그, 비디오 찍다가 약간 실강이 있었습니다. 예. 다시 그 메인 스틱에서 나왔고요. 여기 공사 중이어서 바닥이 전부 다 까놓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많죠, 지금. 이거 출시 없이 사람들이 짐을 마, 나르고 있습니다. 예. 대부분 보니까 대부분이 그 중국에서 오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지금. 와. 이거 새 시장도 찾았습니다. 네. 예. 새 예, 시장 맞습니다. 예. 새는 그렇게 많이, 많이 없고요. 보니까 다른 것들이 있고 이제 새새 같은 특정 종이가 그냥 이름을 로 새시장 붙인 것 같아요. 아 어, 여기 종이가 꽤 있는데요, 생각보다. 관상용 닭도 있는 것 같고요. 새 모입하는 데도 있고요. 어깨 크네요, 생각보다. 처음에 작을지 않았는데, 예, 새를 좋아나 하 봐요 사람들이. 예, 크게 뭐 이렇게 반려동물 키울 게 없으니까, 아 새를 많이 선호하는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와, 우와. 아이, 헤아이라헤 와. 캐럿. 아, 와. 사유, 사. 와. <laughs> 다 어, 코르멧다. 아 마사지하는 데인데? 네. 와. 지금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또새 파는 데가 있네 또. 어왔다 어. 이미오닭돌 어, 마사지. 와 칠면조인데 이거? 와. 터키. 어. 필 예 심은지도 발견 와저 골하고 난 뒤에 없어 그러. 야가다 무서워 사라. 야 무서워 가 사이클은 와르르네. 와. 브루발아 브루발아 브루우 잡아. 야야 야. 야 혹시 안 맞네. 골안이요 뭐. 와. 치킨. 와 나이. 나이. 치킨 와. 파이딩 아미가 거네. 에도 와우, 대박아가다이손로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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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와. 여기 이게 아마 치킨 싸움 하는데. 쓰는 그, 두그 투게, 투게 종류 같아요. 건사 다리가 굉장히 크네. 다리가 굉장히 크고 또뭐 아니, 남 어? 그 또다 나함. 리야 소리야. 야. 응. 야. 와나이 동굴 왔어. 투게. 이쪽엔 투게 종류만 있네요. 저기 밑에 뭐 꽁도 있고. 그리고 보니까 그 실면조도 있고. 위쪽엔 투게를 지금 직접 키우는 것 같아요. 와. What mosque? Mosque. Oh, mosque to be here. Majada Palakhisti. Majada Palakhisti. Majada Palakhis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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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pardon. Oh, okay. in, okay. Korea. Korea? yeah. Market, market. Market, market. Halin Purushi. Ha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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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Shamali? Shamali, Shamali. Oh. Yeah, Kurya Fortification is there. Look around, like, yeah. I want to come here, like, uh, so long time. I've been waiting for a long time. So long time. Yeah. Yeah. But, you know, somehow I cannot come here. During the war, no. So now I can come here. Now, weather, you know... Weather is good. Hot! Oh, hot! Night time, cold. oh, cold. Oh! Not <laughs> very cold. Yeah. Daytime, oh, hot. <laughs> ai nè cơ ài là cái, no English, no oh English, okay, no, English, no English. Anh, xanh ớn quá, 여기 보니까 전통 마사지 같은 게 있네요. 여기 아, 아, 여기 또 다시 복잡해지네요. 여기, 여기 오드바이즈 거기 생각도 고개도 안 해요. 와, is n i n e 같이 오게 는데뭐 어떤 멜론. 음. 어 와. What the name of this name? 부자부자 <AUT1> It's from the Kanda Kan oh. mm. too much where are you going going shop, Gun shop. To look to look <laughs> where did you come here huh where did you come here about two days ago from Sharif. Korea yeah yeah um, when you come here two days ago 미안. 예, 차블리 케밥 집입니다. 메리나 nice. 찾았네요. 예, 좀 돌아다 보니까 이거 차블리 케밥을 다 파는 게 아니라 요 근처에서 이제 그것만 차블리 케밥만 전문적으로 파는 곳이 있습니다. 예, 그걸 찾았네요. 에이, 와우, <laughs> <laughs> wow, this nice. Wow. Hello, thank you so much. You. No. I was looking for the Javali kebab everywhere, but no, no one has it. No no no. this is the famous and old Javali kebab. Oh, really? Sitter. Wow. Yeah, this is delicious. And also, I told them, should prepare a special thing for you. Really? Yeah, he will make a special for Not you. Not too spicy, really? <laughs> no, no it's special. Special, okay, okay. Good one. Okay, okay. see how are افغانان د ټولو د کومې د غوښتنې په اړه یو سیلی چې امر سي امر سره افغانان راځي چې کومه د غږ مسلم چې دي د دې د چي راکې او دې د سړیان منګرال له سواره د دې سیمه استبدال نه کیږي وروسته ما اورځې زموږ مسلمانو ما وښپل د نو غرو دل چې ورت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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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vraz'ın taraftarları tüm çocuksuz.